더행우의 여행 전라 제주편 그곳에 가고 싶다. 전라남도 동쪽으로는 소백산맥을 사이에 두고 경상도와 접하고 금강을 경계로 충청도와 접한다. 동경 125도 4도에서 127도 54, 북위 33도 54에서 35도 30에 있다. 동쪽으로 섬진강과 소백산맥을 경계로 경상남도에 접하며 서쪽으로 황해를 건너 멀리 중국과 마주보고 있다. 남쪽으로는 다도해와 제주해협을 건너 제주도와 마주보며 북쪽으로는 노령산맥을 경계로 전라북도와 접한다. 전라북도 동경 125도 58도에서 127도 54, 북위 35, 18도에서 36도 9에 있다. 동쪽은 경상남도 산청군과 거창군, 경상북도의 김천과 소백산맥의 주 능선으로 경계를 이루고 남쪽은 전라남도의 영광, 장성, 담양, 곡성, 구례군과 접해 있으며 북쪽은 충청남도의 금산, 논산, 부여, 서천군, 충청북도의 영동군과 접하고 서쪽으로는 황해에 면한다. 대한민국 남해상의 섬들을 관할하는 특별자치도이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섬인 제주도 본섬을 비롯하여 마라도, 우도, 추자군도 등을 포함한 유인도 8개, 무인도 55개로 구성되어 있다. 중문관광단지 부근 천제교 아래쪽에 상, 중, 하의 3단 폭포로 이어져 있다. 천제, 연제 1폭포는 길이 22m, 수심 21m의 소를 이루며 이 물이 흘러내려 다시 제2, 제3의 폭포를 만든다. 유달산은 전라남도 목포시에 있는 높이 228m의 산이다. 목포 팔경의 하나로 목포의 자랑이자 상징과도 같고 목포의 영상으로 알려져 있다.
네, 잠깐만요. 제주도 하면 한라산, 한라산 하면 성산 일출봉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유명한 곳이라고 할 수 있다. 천연기념물 420호로 지정되어 있다. 성산 일출봉에서 일출을 보려면 오전 5시부터 7시 사이에 일출이 주로 일어난다고 하니 그 점도 참고하여서 여행을 가면 좋겠다. 제주도의 유명한 것 중 하나가 돌하르방이다. 그런 돌하르방을 많이 보고 싶다면 돌하르방 공원을 추천한다. 그곳은 돌하르방을 위한 돌하르방 공원이다. 광한루원은 대한민국 명승 제34호로 전라북도 남원시 천거동에 있는 조선시대의 정원으로 전체 우주를 상징하여 조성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전통 누원이다. 광한루를 중심으로 영주, 봉래, 방장 등을 뜻하는 세 개의 삼신산이 있는 호수와 오작교가 있다. 오작교는 해마다 칠원칠석이며 견우와 직녀가 만난다는 안타까운 천상의 사랑을 춘향과 이몽룡을 통해 완성시킨 사랑의 다리이기도 한다. 제주도 안에서 이동할 시에는 미니버스 추천. 제주도 안에서 활동할 때에는 안전택시 추천. 이 정도 슈퍼카는 아니지만 전라북도, 전라남도에서는 개인차도 좋은 교통수단이 될 수 있음. 그리고 돈을 안 쓰고 여유 있게 갈 수도 있어요. 진짜로 이거 추천 추천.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면 에? 이거요? 대중교통을 이용한 어? 어떻게 여기부터요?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면 이동 경로와 버스 시간을 잘 파악하지 하자. 이유 면허증 없는 많은 여행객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여행을 계획하지만 이러한 선택은 정말 후회스러운 행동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제주도는 계속 비가 오기 때문에 우비, 우산 등 가지고 다니셔야 합니다. 그리고 비가 오고 그러기 때문에 미세먼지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여행 즐겁게 하세요.
그리고 어떻게 전라남도와 전라북도는 비는 굵게 안 오지만 우산, 우비 등 가지고 다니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전라남도와 전라북도도 미세먼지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즐거운 여행하십시오. 전라도 여름 강수량은 이와 같습니다. 숙박시설 링크를 클릭해서 숙박시설을 즐기세요. 전라북도 무주군 숙박시설, 전라남도 하나리조트 숙박시설, 제주 라마다 프라자 제주호텔. 전북 전주시에 있는 비빔밥 맛집 한국집을 추천합니다. 블로그 리뷰도 좋고 가격도 나름 괜찮습니다. 한국집은 이름처럼 한국인의 전통 음식이 있는 곳입니다. 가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갑! 제주 대게타운, 이 대게타운을 추천합니다. 여기는 제주도 공항과 가깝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맛집이어서 <laughs> 여러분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 리뷰를 봐도 거의 만점입니다. 푸짐하게 드린다니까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주도에 가면 진짜로 사갈 기념품, 향초, 이건 일반 향초가 아니라 예쁘면서 로맨틱한 향초, 여성분들이 좋아하시죠. 이건 제주도에 가면 추천입니다. 가면 이건 제주도에 그리고 전라도 기념품은 역사를 품은 인물들, 도형이지만 여기는 사람들이 사가는 도형, 이것도 추천입니다.
제주도 갈 때 신분증, 항공권, 예약정보 메모. 제주도 갈 때 여권은 필요하지 않으니 참고해주세요. 여권과 공무원증 가능, 국가기술자 자격증과 교원 신분증 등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그림 참고해주세요. 국내선 탑승 절차의 항공기 출발 20분 전에 마감되기 때문에 항공사에서 탑승시간 안내 메일 혹은 문자가 오면 그대로 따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2번 현금과 카드. 제주도 여행시 준비물 중 현금은 카드가 안되는 곳은 은근히 많더라고요. 비행시를 대비해서 현금을 챙겨가는 것이 좋고 원래 쓰던 카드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3. 세면도구. 제주도 갈 때 준비물 중 렌즈를 끼시는 분들은 꼭 챙겨가세요. 저는 렌즈를 끼고 여행을 간다고 하면 렌즈 용품을 먼저 챙기는데요. 일회용 렌즈 혹은 렌즈를 가져가도 되고 렌즈 보관액과 렌즈통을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렌즈를 빼고 있을 때는 안경도 필요하겠죠?
숙소에 어떤 세면도구가 있는지 확인 후 챙겨가셔야 합니다. 4. 화장품. 기초 화장품과 식초 메이크업 챙기셔야죠. 혼자 가면 선글라스, 마스크 끼고 돌아다녀도 되지만 제주도에 가서 사진 찍으려면 메이크업은 필수입니다. 제주도를 가면 야외에서 많은 활동과 하게 되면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로 가져가셔야 해요. 그리고 립밤도 자외선 차단되는 제품 있어서 그걸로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5. 전자기기. 제주도 체크리스트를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이나 문서로 넣고 보는 분들도 많으시죠. 스마트폰과 충전기를 필수로 챙기셔야 합니다. 숙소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신 분이라면 노트북과 태블릿 PC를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종이책도 좋지만 무거우면 이북을 가져가셔도 편리하죠. 그리고 혼행에서 빠질 수 없는 혼자 사진 찍기 셀카봉과 이어폰, 보조 배터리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여행 정보를 얻으시려면 수시로 검색을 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많이 쓰게 돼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는 필수입니다. 전라도는 안 나와서 못했습니다. 제주도는 1인 149만원, 149만 469원. 개인 비행기 값 포함. 개인마다 차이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전라북도 3일당 23만 1천원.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 2박 3일 1인당 경비는 41만 1,590원. 전라도 and 제주도에 관한 여행 카드를 받아보고 싶은 학생은 댓글로 학년, 반 이름을 적어주세요. 등교 개학날 때 나눠주겠습니다.